영산선학대학교 3학년 김하윤입니다. 네, 훈련을 받기 전에 저의 마음가짐은 이제 학기 말이 돼가면서 체력적으로 많이 힘들고 지쳐서 훈련을 잘 받을 수 있을까 걱정이 먼저 앞섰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번 주제가 저번하고 달리 이제 어린이라고 해서 이제 설렜고 기대가 한 가득이었습니다. 제가 출가하기 전에 사람들한테 어떤 과를 전공했을 것 같아요? 라고 물어봤을 때 가장 많이 들었던 과가 있는데요. 어떤 과일 것 같습니까? 아, 맞습니다. 전공은 <laughs> 외식조리를 했었는데 가장 많이 들었던 과는 유아교육과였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을 좋아하기도 했고 이렇게 사랑함에도 불구하고 이 대화를 나눌 때 어린이들의 질문에 대답을 잘 못해줄 때도 있었고, 그리고 잘못된 행동을 보일 때 제 주견으로 이제 그 행동을 제지를 많이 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훈련에 내가 교화 현장에서 바로 사용하고 지금 응용할 수 있는 것들을 배우고자 하는 마음으로 임했던 것 같습니다. 이제 첫 시간 그 인사이트 랭킹전을 했었을 때 나름 MZ세대여서 자신 있게 문제를 풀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었는데 힙합 그 가수들이 나왔는데 한 명밖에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옆에서 계속 이렇게 곁눈질로 이렇게 <laughs> 자꾸 옆에 사람들 쳐다보기도 하고 이제 그랬는데 마음 공부를 하다 보면 어린 아이들의 마음도 잘 읽어주고 공감을 잘 해줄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이제 착각 속에서 있었는데, 이제 교화를 위해서는 시대를 읽을 줄도 알고 그리고 아이들이 좋아하는 관심을 가지고 공부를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제 두 번째, 세 번째 이제 저는 상담실을 선택해서 들어갔습니다. 근데 정말 이 훈련을 정말 잘했구나 하고 많은 소득을 얻게 됐는데요. 우선 청소년 상담실과 전문가 특강을 들으면서 어린이들에 대하는 이제 마음가짐과 우리의 몸가짐에 대해서 우리의 교법과 결코 크게 다르지 않다라는 것을 이제 느꼈습니다. 들으면서 제 자신을 한번 돌아봤는데요. 나는 과연 어린이들에게 부처님처럼 존중하면서 대화를 했을까? 아니면 나이가 어리다는 이유로, 성숙하지 않다는 이유로 내 생각을 고집하진 않았는가? 또 너무 관념적으로 응 그래 잘했어, 응 잘하고 있어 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는데요. 어린 부처님뿐만 아니라 우리가 모든 부처님을 대할 때에도 이 외면의 모습이 아니라 이 내면의 모습을 보고 생각을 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되돌아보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어린이들도 인격체가 형성이 되어 있고 존중을 해줘야 되는구나. 그리고 많은 부분을 우리가 놓치고 간과하고 있지는 않은가, 반성을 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눈을 마주치고 상대방의 눈높이에서 의사소통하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알게 되었습니다. 들으면서 어릴 적 저의 모습을 회상을 하기도 했는데요. 나는 과연 어떤 어린이였을까? 어떻게 어른들을 대했고 어떻게 어른들과 소통을 했는지도 되돌아보게 됐는데요. 지금의 어린이들과 어른인 나는 어떤 관계를 형성하고 있는지도 생각해 볼 수 있었습니다. 내가 섭섭한 게 있다면 나는 그런 어른이 되지 않아야겠고 또 좋았던 부분은 본받아서 그런 어른이 되어야겠다는 시간도 되었습니다. 우리가 사안 속에서 살면서 주변 부처님들에게 교법대로 육근을 작용하고 또 경계를 대할 때 어제 선생님과 교무님들께서 말씀해 주신 방법으로 이 상대방과 의사소통을 한다면 안 될 일이 없겠구나 라는 감상도 들었습니다. 교화는 어떻게 보면 불공과 다르지 않다는 생각을 했는데요. 나이가 어리든 많든 성숙하지 않은 사람이든 성숙한 사람이든 이 상에 매이지 않고 마음이 아픈 부처님들을 대할 때 더 많은 사랑을 주고 또 그 사랑이 너무 과하지 않게 주고 이 상대방의 니즈를 생각해서 필요한 것을 주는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교단의 혁신을 위해서 지금 우리 공부인들이 각자 맡은 책임과 의무를 다하고 교화를 위한 이 마음 끝까지 잃지 않아서 우리부터 실천하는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들 교화에 자신 있으십니까? 네, <laughs> 감사합니다. 좋은 훈련으로 소통의 장을 열어주신 청소년국 교무님들과 여기 함께해 주신 교우님들 너무 감사하고 이제 마지막으로 꼭 해드리고 싶은 말이 있었는데요. 교무님들께. 가끔 저희가 금쪽이가 될 때가 <laughs> 있는데 저희들 꼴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사감님들 늘 죄송하고 존경합니다. 현숙 엄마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